청취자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라디오 특진 김도헌입니다. 직장인 호랑이 오늘도 라디오 특진과 함께 합니다. 금연 시작해봤는데 어려워. 하루 만에 속상해서 이 담배 다시 꺼내 들었지 뭐야. 그렇다고 업무도 관두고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 담배와의 이별이 어렵다는 직장인 호랑이. 그냥 놔둘 수는 없겠죠? 라디오 특진에서 도와주겠습니다. 네, 라디오 특진 특집 5부작 담배 피워야 하니 마지막 시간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 노동효 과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호랑이 확실히 좀 힘들긴 힘든 것 같아요. 금연한다는 것 자체가 담배를 쉽게 끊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은데 막 손이 뭐 덜덜 떨리기도 한다고 하고 업무 중에 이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이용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그것마저 못하면 좀 일의 능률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노력해도 못 끊는 분들 정말 많은데 뭐 그냥 둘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뭐라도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담배 피우면서 그래도 뭐 대체제로 뭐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은 없을까요?
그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께 위안을 드리기 위해서 흡연에는 어떤 음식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진실을 또 말씀드려야 하기 때문에 금연보다 더 좋은 어떠한 음식도 없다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야, 명언입니다.
네.
네. 금연보다 더 좋은 음식은 없다.
네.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어, 또 다른 좀 예를 들어드리면 이제 가끔 이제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이제 저한테 소화기내과니까 간이 안 좋은 환자분들이 또 어떤 음식이 간에 좋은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예, 네, 네.
좀 다르게 생각해 봤을 때. 그렇죠. 맞아요.
예, 그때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아, 또 명언하셨군요.
예, 금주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흡연이든 술이든 안 하면 이제 간단하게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정답이 또 안 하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환자분들이 안 하는 건 다 알고 계시는데 그래도 좀 마음의 위안을 얻고자 이제 저한테 확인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좀 그런 환자분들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나는 절대 못 끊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렵지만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좀 열린 자세로 한번 끊어볼 테니까 도와달라. 이렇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가진 지식, 경험 이걸 토대로 담배를 끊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제 끊으려 하는 의지와 서로 이제 도우려고 하는 어떤 진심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계속 이게 피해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때로는 정면 돌파, 네, 진심을 다해 정면 돌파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흡연을 최대한 어떻게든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이면서 또 이제 금연 공간에서는 안 피우고 사람도 없는 데서 피우고 향수 같은 거 뿌리고 뭐 이렇게 하면 뭐 나름대로 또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정말 대안은 없다고 보시나요?
안 하는 것만 말고 다른 대안이 <laughs> 있을까요? 대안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전자담배는 어때요?
예. 그러니까 전자담배가 좀 덜 해로운 담배로서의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뭐 그럴지도 모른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아직은 약간 좀 위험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전자담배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야 되고요. 하여튼 의학적으로는 당연히 금연을 권해드리지만 흡연을 하시는 분들의 권리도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배가 이제 기호식품이지 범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 이제 간접 흡연으로 인한 2차 피해를 막아야 하기 때문에 금연구역에서 흡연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생각은 금연구역보다는 흡연 가능한 장소를 지정해서 그 외의 모든 장소는 금연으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서로 흡연자의 권리도 존중받고 흡연을 하지 않는 분들 2차 피해도 막을 수 있고, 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끊는 것이 제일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정 아니라고 한다면은 금연구역을 지정하는 것보다는 흡연구역을 차라리 지정하자.
네네네.
네, 좋습니다. 금연 클리닉을 이렇게 하셨었잖아요.
네.
가장 많은 사람들이 호소하는 이 고통은 어떤 거였나요?
그러니까 정말 끊고 싶은데 주변 사람들 때문에 끊기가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 때문에.
네. 대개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 보면 같이 피우시거든요. 그래서 금연하면 안 그래도 이렇게 막 손 떨리고 집중도 안 되고 금단 증상 때문에 힘든데 옆에서 담배를 피거나 아니면은 한번 놀려보는 거죠. 언제까지 버티나, 네, 하고 이제 한 대 피워봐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유혹을 하면 이게 견디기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금연을 시작하면 당당하게 금연한다고 밝히시고 주변 분들께 본인이 금연에 성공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금연 치료 받으러 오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담배를 절대 돈 주고 사지 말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정 힘들면 한 대씩 얻어 필 수는 있습니다. 실수는 할 수 있잖아요, 누구나.
그렇죠. 네.
네. 실수 한번 하고 다시 또 바로 금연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금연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담배를 직접 사게 되면 금연이 좀 어려워지시는 것 같습니다.
담배 얻어 피실 때 좀 눈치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금연 성공을 위해서는 절대 담배를 사서 피우시면 안 됩니다.
야, 이건 나름 팁일 수 있겠네요. 담배 사서 피우지 마는 것부터 이제 금연의 시작이다.
네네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정답은 금연이겠지만 사람이 또 마음먹은 대로 뭐 생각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차선책을 강구하면서 접근해 나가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끝으로 흡연을 하시고 있는 청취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금연 시 얻을 수 있는 효과, 특히 이제 수명 연장 효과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0세에 금연을 하면 10년의 수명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40세에 금연을 시작하면 9년의 수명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50세에 금연하면 6년의 수명이 길어지고요. 60세에 금연하면 3년의 수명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또 35세 이전에 금연을 하면 흡연으로 인한 평균 여명 단축이 이제 거의 없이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를 위해서 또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지금 바로 금연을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까지 담배 피워야 하니 특집 5부작으로 알아봤습니다. 흡연하고 있으셨던 청취자 여러분도 어떻게 결심이 섰을까요? 나의 의지가 중요한 금연, 그래도 정말 어렵다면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담배 절대 사서 피우지 않거나, 그리고 뭔가 이제 병원을 자주 방문해서 그 퍼센트를 높이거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바로 다시 한번 결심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대자인병원 소화기 내과 전문의 노동효 과장님과 함께 담배 특집 5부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또 올해 8월 시작하면서 금연을 좀 결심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전 국민이 모두 금연에 성공해서 모두 다 건강해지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